홍대 붙었죠?
어, 네.
너무 축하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연계 전형으로 홍대를 붙었잖아요. 그쵸?
네네.
그쵸? 근데 연계 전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준다면? 홍대 연계 편입 전형.
어, 아, 연계 전형은
음. 음.
일단 그 학교에서 이제 저는 이제 시각 디자인과인데 이제 학교에서 홍익대학교랑 연계를 해가지고 이제 그 연계 편입으로 쓸 수 있는 대학들 학생들이랑 경쟁을 해서 이제 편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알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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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어, 맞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대학교가 좀 여러 개 있잖아요.
어, 네.
계원이랑 뭐 서울예대랑 한양여대 있었던 것 같아.
어, 네네.
근데 그게 매년 그 과도 지원할 수 있는 과가 다르거든요.
아, 네. 아, 네네.
계원예대 그 D미디 있죠.
어, 네네.
디지털 미디어. 그게 되다가 갑자기 없어졌거든요.
네네.
지원이 안 되게.
아, 오, 네네.
맞아. 그게 계속 바뀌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계원에서도 그걸 지원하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계원에서 자체에서 추천서 써줘야 되잖아요.
음. 아, 네, 맞아요.
그래서 1차로 한 번 걸렀었거든요.
아, 네네.
면접 봐가지고.
아, 네네네.
요번에는 그냥 다 써줬죠, 추천서.
아, 이번에는 원래는 이제 그 학점이랑 이제 그런 거 학점 같은 걸 컷도 하고 원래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부터 이제 학교에서 그래도 쓰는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기회를 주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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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원래 왜냐면 지금 그렇게 학점 컷을 해버리면은 이제 쓰고 싶은 사람들이 써보지도 못하고 이제 포기를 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쓰고 싶은 사람들은 다 쓰게 해주자 해서 이제 학교에서 좀 많이 도와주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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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오, 어, 어,
그런 면에서도 조교님께서도 이렇게 서류 쓰거나 뭐 이런 거 할 때 되게 많이 도와주시고 저도 서류 제출할 때 학교에 가가지고 이제 조교님께 이제 사인도 뭐 받고 뭐 이런 서류 같은 거 이제 밀봉하고 이런 것도 조교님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네, 잘 준비할 수 있어요.
어, 오, 좋다. 어, 맞아, 맞아. 어, 완전 좋다. 학점 컷을 안 하고 그냥 다 쓰게 한 거네?
네네, 교수님 추천서 그거만 다 그냥 받게, 네네, 다 받게 해주시고, 이번엔 좀 기회를 많이 주셨어요.
있으면 되고. 음. 근데 이제 미대편입 하려면은 학교가 되게 많잖아요. 엄청 많잖아요.
오, 네네.
근데 이제 홍대만 준비한 이유가 있어요? 다른 데는 안 하고?
아, 저는 물론 다른 대학도 생각을 하긴 했긴 했는데, 제가 지금 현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대학 중에 가장 좋은 학교와 좋은 조건인 학교를 생각을 해봤을 때, 그 홍익대학교 디자인 컨퍼런스가 가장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그 대학만 준비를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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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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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른 대학은 이제 뭐 영어도 준비해야 되고 그러는데, 물론 준비를 해야 한다면 할 수는 있겠지만, 짧은 시간 내에 하기에는 조금 무리지 않나 싶었고, 제가 재학생일 때 기회가 있을 때 편입을 도전해보자 했을 때 이제 뭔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 게 홍익대학교여가지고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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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개원 선배들한테 얘기 좀 들었어요, 혹시? 막 홍대 편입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해줘요?
약간 저희 학교가 막 선배님들과 엄청나게 막 원활한 그런 건 아니고 동기들끼리는 되게 엄청 원활한데 저는 또 이 인터뷰 이점 분 계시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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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그분 인터뷰 좀 보면서 <laughs>
어,
끝나고 나서는 이제 애스턴 마틴이랑 맥라렌이라는 자동차 회사에서 인턴을 했었어요.
예, 예.
그때는 이제 학교 측이랑 연계가 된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확실히.
홍대 연계 말 잘해줘요.
네, 엄청 많아가지고 사실 너무 많다 보니까 어딜 가고 싶은 데가 너무 많아서 고민할 수 있을 정도로 학교 측에서도 연결을 되게 잘 해주셨고, 그리고 일단 홍익대학교라는 곳이 좀 더 뭔가 사람들을 되게 많이 만날 수 있는 환경이 되더라고요.
인턴이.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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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냥 우연치 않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그분들하고 막 작업 얘기를 한다거나 뭐 어떤 장래 진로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거나 했을 때 그분들이 뭐 제 작업물을 보고 포트폴리오를 보고 아, 너 다음에 그럼 이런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이쪽 회사에서 일을 해보겠냐 뭐 이런 기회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음, 네, 네. 어, 어, 오. 비대면이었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또?
또 술은 좀 좋아해가지고
술, 뭐 학교 사람, 누구 얘기한 거야?
학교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네, 소모임 프리즘에서 해준 건 아닌데 그냥 뭐 이렇게 저렇게 술 먹다 보니까.
소모임, 프리즘에서 했어요? 네.
그분도 저희 학교 선배시였잖아요.
그 최재원 씨? 네.
네네네. 그분 거, <laughs> 그거 보면서 아, 막 이런 거구나 이러면서 좀 하고 네.
네, 네, 네. 아니, 그러면은 그 사람을 알고 있었어요? 그분을? 그 선배를?
아, 그분께서 저희 그 이제 저희 수업 중에 졸업생 특강에 한번 있었는데 그때 들어오셔가지고 막 얘기해 주셨던 기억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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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진짜?
네네. 저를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모르시지 않.
그러면 이제 그분이 완전 이렇게 이 학원에서 난 해가지고 홍대에 들어갔다 얘기한 게 아니라 그냥 인터뷰를 보다가 아, 이 사람 <laughs> 개원에서 왔던 사람이네 하고 이렇게 알게 된 거야?
네네. 네. 네네네. 어, 네네네네.
오, 대박이다.
네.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laughs> 그래가지고 어, 여기 학원 처음 등록할 때 네, 그것도 그렇고 맨 처음에 지하철 타고 가면서 유튜브 찾아보니까 계시더라고요.
전에 했었어가지고 훨씬 전에. 응, 아, 그때 물어봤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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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정독하고 <laughs> 네네 뭐라도 도움이 그런 다 조언들이 다 도움이 되니까 네네네 그쵸.
아, 진짜? 어, 그쵸, 도움이 됐죠. 근데 이걸 이렇게 찍게 될 줄은 몰랐겠다, 그쵸?
네 진짜 몰랐어요.
그러니까 지하철에서 그거 볼 때는
<laughs> 아 진짜 몰랐어요. 그래서 아 맞아.
그러면은 편입을 이제 결심한 이유는 뭐예요?
음.
그냥 개원해서 졸업해서 대학원 가고 이러는 분들도 많잖아요.
어, 네. 저는 일단 계원예술대학교가 저는 정말 엄청 만족감을 가지고 다녔던 학교기도 하고 너무 교수님들께서 좋고 같이 하는 이제 동기분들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졸전까지 되게 잘 마치고 뭐 인턴도 해보고 되게 여러 가지 경험도 하면서 어, 네, 맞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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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맞아. 응. 어, 맞아, 맞아. 근데 일하면서 병행했잖아요. 응, 응, 응,
여러 가지 다 해서 너무 좋았는데 그 저는 그 3년제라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응. 음, 아쉬워서.
네, 그래서 다 좋은데 그게 너무 아쉽고 그리고 좀 더 인프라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제가 이제 회사를 뭐 지원하거나 어디를 이제 사회생활로 나갔을 때 좀 더 꿈을 크게 갖고 싶은데 약간 사회적인 그런 제한 같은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너무 짧아서. 음. 음. 아, 그치. 아, 어, 뭐, 어, 어, 아, 아, 그렇지.
그래서 좀 더 배우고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편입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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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됐다. 너무 잘 됐어. 근데 당연히 붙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무조건. 무조건 당연봤다.
진짜요?
공부 너무 잘해서.
아, 진짜요? 아, 정말요?
근데 이제 개원 애들이 항상 오거든요.
아, 네. 아, 네.
항상 지금 학원에 보면은 뭐 정원이 40명이면은 그래도 한 5명에서 7명 있거든요.
음,
홍대만 준비하는 사람 말고도 그냥 편입을.
음, 음.
근데 개원 애들이 포트폴리오도 보면은 다 너무 잘한단 말이에요.
네네네. 아,
왜 그렇게 잘하는 거야? 내가 물어봤어요.
아, 네.
개원에 지금 명지대 붙은 친구 한 명 있거든요.
오, 네.
그래 물어봤는데 개원이 엄청 빡세게 굴린다고 엄청 막 진짜 얼마나 힘들어요?
어, 네. 네, 맞아요. 엄청 이렇게 학생을 굴리죠.
과제가? 왜 그렇게 다 잘하는지. 이게 너무 궁금했어.
아, 일단, <laughs> 그냥 전공을 들어야 되는 게 진짜 많기도 하고, 그때 그래서 홍대 그 면접에서 저한테 여쭤보셨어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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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교수님께서, 어, 뭐, 전공과 관련된 수업은 뭐 거의 다 들으셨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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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런 거 좀 좋게 보잖아요.
막 이러면서 저한테 말씀하셨는데, 네, 근데 제가 이제 자의적으로 그렇게 들은 게 아니라, 그냥 학교에서 그렇게 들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다 들은 거기도 하고, 교수님들께서 약간 좀 학생 한 명 한 명한테 엄청 잘 네, 신경도 써주시고, 커리큘럼도 되게 괜찮아가지고,
응, 응, 응. 잘 신경 써주죠. 오, 응, 응,
좀 뭔가, 그 과제가 많기는 많은데, 과제를 다 하고 나면 항상 뭔가 얻어가는 게 있는?
응. 그니까.
네네, 그런 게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다 잘하더라고. 어떻게 그렇게 된지 너무 궁금했어. 포트폴리오 수업은 어땠어요?
아, 저는 일단 그 포트폴리오 수업이라는 게 대신 만들어 주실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응, 응. 응, 응,
그래서 좀 되게 고민이 많았거든요. 약간 이게, 예, 예, 어쨌든 제가 만드는 건데, 처음에 여기 올 때는 선생님께서 어느 정도 선까지 도와주실 수 있는 건지도 잘 모르고, 그래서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선생님께서 막 레퍼런스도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발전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응, 응, 응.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했구나. 응, 응, 응,
특히 그 그 쌤의 그 아이디어 뱅크가 굉장히 <laughs> 저는 굉장히 감탄했던 게 저도 나름 그래도 아이디어를 많이 낸다라고 생각했는데 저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아이디어 막 저는 한 개 낼 때 10개 내시고 <laughs> 아이디어가 막 그냥 이렇게 쑥쑥쑥 나오시는 걸 보고 아, 역시 포트폴리오 쌤이다.
어. 어. 어, 어, 어. 에, 에, 에. 어. 응, 응.
<laughs> 역시 다르다 하면서 그 아이디어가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 뿌듯.
그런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했고 그런 거랑 그리고 약간 제가 좀 혼자서 하면 힘들 텐데 좀 옆에서 서포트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그런 잘 될 거다, 무조건 될 것 같다 이런 말이 너무 너무 도움이 됐어요.
응, 응, 응. 어. 아, 도움 됐어? <laughs> 아, 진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막 학점이 그렇게 높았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영어도 없었고 뭐 상도 없었고 뭐 있는 거라고는 열심히 학교 생활 했습니다.
응. 영어도 안 했었고. 응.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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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밖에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그래서 약간 좀 자신도 조금 없었던 것 같은데 옆에서 쌤이 계속 옆에서 뭔가 자신감을 불어 넣어주시는 그런 걸 게 있어가지고 너무 도움이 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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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홍대 연계 편입 지원자 올해 조금 많았잖아요.
아, 맞아요.
불안하지 않았어요? 그 경쟁률 <laughs> 확인할 때 UA에서.
아, 네, 맞아요. 그래서 높아지는 거 보고 어쨌든 면접장에 가면은 모든 분들이 다 경쟁자인데 이 중에는 또 누군 떨어지고 누군 붙는 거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엄청 많이 떨렸는데
응,
그래도 이것보다 더 많은 경쟁률을 갖고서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 정도 경쟁률이라면 그래도 자신감을 갖고 도전해 봐야 되지 않나.
응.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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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약간 여기서 이거 갖고 주춤하면 나중에 뭘 할 수 있겠나.
오, <laughs> 멋지다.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마인드로 네, 더 그냥 에휴, 모르겠다 하고 해보자.
응. 그냥 확 했구나. 응, 응. 그냥 하자. 무조건 하자. 응. 어, 잘.
약간 이렇게.
학원에서 발표회 했잖아요. 여러 명 앞에서 하는 거.
아, 맞아요.
<laughs> 그때 1번 했잖아, 1번.
아, 맞아요.
그때 엄청 떨리지 않았어? 그때 엄청 떨던데, 막.
저 진짜 홍대에서 떨었던 것보다 여기서 더 떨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한 10배, 10배 떨은 것 같아.
네, 진짜 <laughs> 그래서 약간 이런 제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발표하는 게 아예 처음이었어요.
왜 그랬어? 응, 응. 보여주는 거. 응.
그냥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제출은 많이 해보고 뭔가 그냥 지인분들한테 보여주긴 많이 보였지만 이렇게 PR을 하면서 이렇게 PT를 하는 건 처음이었어가지고 진짜요.
아, 응, 응. 어, 어, 어. 어, 그럼 잘했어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막 전날에 대사도 막 써보고 막 무슨 말을 해야 되나 막 하면서 했는데 1번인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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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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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그래서 아니, 전분이 계시면 그래도 좀, 아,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건데 예시 없이.
<laughs> 그니까, 그니까. 어, 응, 응.
그리고 저는 또 학원에 막 그렇게 일찍 온 건 아니었잖아요.
어, 그니까. 다 처음 본 애들이랑 같이 발표회 하니까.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어떤 질문이 들어올지 너무 떨렸고, 네, 그래도 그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응, 응. 아, 그쵸, 그쵸. 한번 하고 나면 또 아무것도 아니잖아.
네네. 네네. 하면서 약간 좀 정리도 더 잘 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응, 응. 그럼 이제 합격됐다고 했을 때 기분 어땠어요?
아, 저는 일단 그 조기 발표가 났잖아요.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네, 저 자고 있었거든요.
내가 알려주지 않았어? 그러면 제가 먼저 알려준 겨?
네네. 저 자고 있었거든요.
아, 응, 응,
그래서 자고 이제 핸드폰을 딱 봤는데, 선생님 카톡 나오신 거 보고, 근데, 오늘 날짜가 아닌데?
응, 응, 응,
그래서 잘못 보내셨나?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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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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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때 어땠어?
하고, 제가 직접 확인을 해야겠다. 확인했는데, 진짜, 네, 추첨을 해버려서 약간 입틀막 하고, <laughs> 그때 엄마랑 아빠도 안 계셨단 말이에요.
힘들어? 어, 같이 계셨어? 안 계셨어? 아, 어,
그래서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이제 얘기하고,
어, 얘기해서. 어, 말씀드리니까 뭐라세요?
또 약간 경사났다 이러면서 <laughs> 잘 됐다 이러면서 고기 먹었어요.
어, 경사. <laughs> 그날 뭐 했어? 그날 뭐 했어? 그날 뭐 했어? 거기 먹었어. 아유, 잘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편입을 망설이고 있다는 사람들이 있다면 얘기해주고 싶은 거?
음, 음. 저도 편입을 굉장히 망설이다가, 네, 그, 그 뭐죠?
처음에는. 음.
원서 마감 1시간 전인가?
아, 그랬어.
에, 썼거든요. 진짜 저도 엄청 망설이다가, 왜냐면 이게 올해 써야 되는 게 맞을까?
어, 소름 돋았어. 어, 어, 어.
내년에 쓰는 게 맞을까? 아니면, 어, 네네, 그게 맞을까도 싶었고, 할 수 있을까?
아, 인턴도 하고 있었으니까.
실패하면 어쩌지? 약간 또 이제 실패하면 또 취업을 해야 되나, 재도전해야 뭐 이런 생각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니까 굉장히 많이 고민했었는데, 일단 지원을 해보고 고민하는 것도 괜찮겠더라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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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치.
그래서 일단 지원을 하자 하고 지원을 했었고, 그리고 약간 편입이라는 게 저만 봐도 약간 제가 뭐 상도 없고 뭐 가진 게 없지만 <laughs> 그래서 뭔가 그런 게 없지만 그래도 평상시에 학교 생활 열심히 했고 대외 활동도 열심히 했고 뭔가 내가 그동안 이뤄낸 게 뭔가 있고 내가 이거 보여줄 아 진짜요?
어, 응. 성에 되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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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워낙 포트폴리오 너무 잘했어. 응, 응, 응.
<laughs> 보여줄 게 있다면 뭐 작업물이라던가 그런 걸 내가 지원한 대학교에 보여줄 수만 있다, 뽐낼 수 있다 이런 능력을 갖고만 있으면은 네 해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어, 그냥 해보는 걸 추천한다. 응,
뭐 실패하더라도 다 남는 거고 어쨌든 네, 다 네네 다 남는 거고 네네 그래서 네네네 맞아요.
어, 맞아. 그거 맞아. 진짜 맞아. 진짜. 실패해도 남어. 다 경험이 되기 때문에 후회하는 것보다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막 이걸 어디 이게 잃거나 이게 어디 가는 게 아니고 다 이제 기반이 되는 거니까 성공하면 좋고 안 돼도 좋고 <laughs> 괜찮다 하는 마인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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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역시, 어, 어, 역시 말을 잘하네.
아 진짜요?
면접에서 바로 최초 합격한 이유가 있어요.
아 정말요? 아 무슨 말?
이제 가셔가지고 열심히 배우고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물어보고.
네. 아 감사합니다.
와, 끝.
아 감사합니다. 잘 됐나요?
잘했어.
아니 저 머리 정리도 안 하고 본 것 같아요.